에라, 땡겨버렸다. 잠깐만.
러프.
땡겨버렸어. 땡겨버렸어.
무리하지 마시고 편하게 스윙하세요.
아이, 드라이브도 그냥 어떻게 김사장이 더 빨 많아. 열다섯 개 있어 더 죽이네.
레디.
난리가 났네요. 뭐야? 또야?
삼십육 미터. 아니, 러프.
또잖아.
페어웨이 매트를 사용해주세요.
아, 그냥 안 한다. 그거 아, 세팅 안 했다. 그랬다.
레디.
때린 것 같아. 때린 것 같아.
일신 김프로님 스윙하세요. 벙커 매트를 사용해주세요.
한 칸에 두. 그러면 레디 안 되나?
얘들 안 해주지 이런 거. 설정을 그렇게 안 해가지고.
레디. 레디.
더, 더, 더!
들어갔다.
잘 붙였어요.
파만 해야지 뭐. 어디까지 내가 뭐 잡겠어.
숲인숲님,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두 컵 보세요. 레디.
아이고 너무 많이 받았다 저거.
어, 너무 오케이 받았어.
음.
아니, 이때 전화기 내가 업데이트를 잘못했는데, 이 내리면은 여기 저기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지.
스윙 준비하세요.
몰라.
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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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 번 더 내려보자.
원래 내리면은 저, 저 뭐, 저기 나온다고.
유튜브 메뉴별로.
어, 나온다고.
레디.
이씨. 없어, 없어, 없어. 뭘 잘못 눌렸나 봐. 아까 업데이트 시켰거든.
에?
업데이트 아까 뭐 했, 하고 했거든. 나도 빨리.
잘 못해.
애, 나도 애들한테.
애들이나 얘네들한테 갖다.
그래, 애들. 어! 내가 또 건너가.
일신 김프로님, 홀컵 중앙에서 좌측으로 한 컵 반을 보세요.
아이고, 들어갔다. 겨우 들어갔다.
잘 들어간다, 씨.
겨우 들어갔다, 씨.
윈버디님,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세 컵 반 보세요.
안 들어갈라 들어갔어. 안 들어갈라 들어갔어.
레디.
오케이, 됐어.
안 떨어지고 붙어 있네, 겁에.
조금 컸는데 됐어. 파쓰리. 파쓰리 몇 메타냐 보자. 어우, 멀어. 오.
일신김 프로님, 스윙하십시오.
야, 이거 뭐 드라이브 거리인데?
바람이 뒤에서 불고 있어요.
드라이브 쳐야 돼? 안 돼, 나는. 씨, 파쓰리가 무슨 드라이브로 쳐야 되냐고. 아이씨.
레디.
참, 백칠십사 미터야.
드라이브나 뭐 웃더라고.
레디.
어메, 땡겼다. 죽었다, 이거는. 죽었어, 이거는. 아이씨.
괜찮아요. 한 번 더 집중해서 스윙하세요.
소주 한 잔 마셔.
숲인숲님, 스윙하십시오. 일신김 프로님, 스윙하십시오.
아이씨.
첫 번째라 생각하고 집중해보세요.
제가 첫 번째라고 생각하고 하기
그렇지, 그 첫 번째로 생각하고 뒷구만.
뭐야, 드라이브 쳐야 하려니. 거리는 거의 맞았는데, 씨.
레디. 레디.
이거 맞지? 아, 돈다, 돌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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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돈다, 돌아. 어.
아따, 거리가 딱 맞췄네.
아이고, 그래, 아이고, 큰일 났다, 씨. 뭘 저렇게 많이 가버려. 드라이브 안 칠 수가 없다, 저 거리는.
숲인숲님, 스윙하십시오.
아.
바람이 뒤에서 불고 있어요. 레디.
별이 많으면은 어려운 거 맞아. 어쩔 수 없어. 백칠십사 아이언, 아이언으로 쳐요?
레디.
야, 대단하다.
아유, 사 분 아이는 가지.
우드, 우드도 아니고 아이언으로 저렇게.
레디.
우와, 가겠다. 간다, 가. 야, 진짜 웃긴다. 이. 야, 아이언 가지고 저렇게 되나.
윈버디님, 스윙하십시오. 바람 보시고 준비되시면 스윙하세요.
대단합니다, 하여튼 간에.
아니, 뭐 하려요.
아이언 가지고 백칠십, 백칠십사를 덤비니.
우라나니까 아이언을 쳐야지.
그렇게 가야지.
그래, 저 반대쪽으로 가야 돼, 저렇게. 죽인다, 완전히.
오 미터 일 점 오 미터.
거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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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런이 좀 적다.
숲인숲님 우측으로 한 클럽 반 정도 받습니다.
한 클럽 반. 아, 내가 쳐야지.
레디.
한 클럽 반.
자, 한 클럽 반이면은 한 클럽하고 한 컵, 한 컵에서 반이란 얘기지.
거의 뭐, 아니, 그 한 칸, 한 칸에서 반까지.
아쉽네요. 그린이 어려운 것 같아요.
아, 한 클럽하고 반.
그것이 여기까지 보이네.
아, 그러면 세 컵이란 얘기네.
아니, 컵에서, 컵을 치면
여섯 컵수로 따지면은
숲인숲님 홀컵
여섯 컵을.
아니 한 컵하고 반,
중앙에서 왼쪽으로 한 컵 보세요.
그렇지, 세. 어, 어.
반이 세 컵이란 얘기네.
한 칸하고 세 컵.
그러니까.
그렇게, 그렇게 다 보면 안 돼. 큰일 나지. 오케이. 뭐야? 그걸 못 넣어요, 짧은 거를.
왼쪽으로 밀어본다 열지 못해가지고.
아, 아, 진짜. 파기 힘드네.
일신 김프로님 홀컵 중앙에서
똑바로.
아, 세 번 다 버디 찬스에서 보기 되고.
오른쪽으로 세 컵 보세요.
세 번 다 올리기는 올렸어.
그러니까 계속 올려놔.
아, 퍼트는 못해서 조진다니까 무슨 완전 아, 죽순다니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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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못 당하겠다. 못 당하겠어.
상관없지 뭐.
레드버디 우측으로 한 클럽 반 정도
그걸 왜 들어가? 아니, 나
아.
받습니다.
들어간다고 생각 안 했어.